자기소개! 자, 모델 유다현입니다.
진아?
봄이?
세라.
예.
걸스 FC 멤버입니다. 저희가 그때 고생을 한참 많이 해서, 그리고 그때는 예쁘게 입고 또
맞아.
그쵸.
얼굴도 그때나 지금이나 그랬나?
똑같은 것 같은데?
내가 그
<laughs>
좀 그랬나?
이후로 다현이 눈을 잘 못 쳐다보잖아.
했어요. 왜요?
쫄아서.
아, 뜨거 씨발! 지금 원래 기욱이 오빠가 왔어야 되는데 기욱이 오빠가 이제 사정이 있어서 바빠가지고 함께하지 못했어요.
아쉽다.
그래서 오빠 언니들이랑 영상통화할까? 언니들이 오빠 보고 싶대 이럴까? 아니래요. 각자 집으로 찾아가겠대요. 그래서 기욱이 오빠가 있으면 조금 더 전문적인 리뷰를 할 수 있었을 텐데 그냥 저희끼리 뭐 저희가 차에 대한 지식을 아는 것도 아니고 그냥 과연 모델이 타는 니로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네.
아니 언니는 어떻게 이 차를 뽑게 됐어요?
나는 이게 첫 차잖아.
아 맞아. 첫 차였어. 언니가 고민을 뭐 외제차를 살까 뭘 살까 엄청 고민을 하고 산 차라고 알고 있어요.
많이 했어. 맞아, 맞아. 또 뭐 중고를 살까 새 차를 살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제 나는 운전이 좀 서투니까 뭔가 운전 방어할 수 있는 장치를 다 넣고 싶은 거야.
아.
그래서 새 차로 샀고 또 좀 효율적인 거를 좋아해서 연비가 좀 좋은 거를 샀다 보니까
범퍼카구나, 그러면. 범퍼카를 사는
연비 좋고 안에 모든 그 운전하기 편리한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다.
뭐 차선 방지 이렇게 차선 딱 갔을 때
예를 들면
아.
띠디디디디디 깜빡 세 개 넣는데 생각이 잘 안 나.
그래 이렇다니까.
아니, 우리가 찾아보는 걸로 하자.
내가 운전이 불안해서 우리가
<laughs>
아, 고속도로를 탈 때 이 길을 어긋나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딱 맞춰줘.
그게 아까 얘기했던 그거 아니야?
이렇게 띠디디디디디 딱.
아.
그러면 이 차를 끈 지 뭔지가 얼마나 됐지 언니?
대박이다.
이제 한 1년 반?
1년 반 타본 소감은 어때요? 진짜 그런 안전장치들이 도움이 많이 돼요?
완전 되지.
진짜?
안 넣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진짜 신기하다. 나 몰랐어.
그 정도야?
응. 아, 그것도 있어. 크루즈 기능. 그건 다 있나?
아, 크루즈 컨트롤 기능.
응.
그거 요즘 다 나오는 거지.
요즘에는 뭐 웬만하면 다 있죠.
또 그거는 진짜 장거리로 운전을 할 때 좀 유용하게 사용을 하지.
그치.
지루하지 않아? 나는 오히려 나는 오히려 그래. 그 크루즈 그거 맞춰놓고서 가잖아.
졸 수도 있고,
그 고속도로 이런데 그럼 오히려 내가 집중을 안 하게 되는 거 있잖아.
아, 자율주행을 하면 조금 더 편안하지 않을까요?
속도감에.
반자율 했을 때 그게 만족감이 컸다면.
자율주행이 되는 차가 있어?
테슬라 주식은 잘하는데 테슬라 차를 모르네.
테슬라. 아, 테슬라. 나 안 그래도
테슬라 주식 오른다고 지금 사도 늦지 않았다고 아까 사라 그랬으면서.
슈퍼개미가 꿈이에요. 슈퍼개미.
실제로 제가 자율주행 해놓고 핸들 놓고 해봤거든요. 아주 왜냐면 차있슈 할 때 근데 아주 잘 갑니다.
진짜 편하죠.
진짜?
네. 꼬깔콘도 다 모양으로 나오고 앞에 차가 트럭이면 트럭도 보여.
옛날에 내가 뭘 들었는데 테슬라인지 모르겠는데 그 자율주행으로 가다가 사람을 쳤대.
응. 응. 대박.
그 사람이 죽었대. 그 얘기를 들어가지고 그 테슬라 아니야?
그래?
몰라.
테슬라에서 항의 전화 오는 거 아니야?
맞아.
아, 그래? 그럼 편집해주세요. 죄송합니다. 저희 얼른 머스크 사랑해요.
아니 근데
팬이란 말이에요.
테슬라, 난 테슬라가 너무 사고 싶더라고. 왜냐면 자율주행이라서 장거리 운전을 우린 많이 하잖아.
근데 내가
언니가 필요하다.
장거리 운전. 장거리.
저는 반자동 그거 많이 해요.
이것도 전기 충전을 해야 되는 하이브리드 아니에요?
뭐야, 휘발유를 넣으면은 가면서 자동으로 전기가 충전이 되는 거지.
네. 아, 그럼 따로 전기 충전이 안 할 수 없고, 그럼 이거 연비 좋겠다.
어. 어, 어. 그래서 연비가 진짜 좋아.
몇이에요?
평균 18km로 나와 있는데 한 22km 나오는 것 같아.
언니 운전할 때 22km 나온다고?
사람마다 다른데 나는 그렇게 안 나오더라.
아니, 운전도 반자율주행하고 그렇게 조심스럽게 운전하는데.
<laughs> 리뷰에 그렇게 써 있었어. <laughs> 나도 근데 18 정도 나오는 것 같아.
근데 그 정도도 잘 나오는 편이에요.
응.
어떻게 만족도가 높아요? 여기 집중하세요, 언니들.
아, 이거 SUV예요? 아니, 어디 가세요? 네, 띠디디디디디.
아, SUV인지 몰랐어.
세요. SUV예요.
미니 SUV 작은 작은
네.
아, 나 그냥 일반 그냥 승용차인 줄 알았어.
사이즈. 약간 QM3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 싶어요.
뒤에가 뭉툭하지 않아서 그런 느낌.
또 많이 높은 편은 아니야, SUV에 비해서.
그래서 운전하기도 편하고 주행할 때 안정감도 있고 그러지 않나. 왜냐면 차가 높으면 언니 차는 높으니까 달릴 때 약간 불안한 게 없잖아 있잖아.
근데 진짜 조용해.
언니 차는 뭐 비싸니까 뭐. 그런 말 안 할게.
부럽다.
그런 얘기 하지 마. 댓글로 엄청 뭐라 하더라고.
리스예요. 리스예요, 여러분.
이거 리스 아니야? 다 현금 주고 다 은행에서 돈 뽑아가서 산 거야?
전 중고차라 그냥 돈 주고 살 거예요. 언니는 리스로.
부자네.
전액 할부.
언니는 전액 할부.
난 사업자.
나도 전액 할부지.
언니는 전액 할부야? 그래요. 모델들이 그렇게 돈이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욕하지 마세요.
할부하고 주식 사야지. 왜 큰 돈을 박아?
그러면 기아차 할부로 사고 테슬라 주식을 산다.
슈퍼개미.
<laughs> 맞아. 어떻게 알았지?
아주 좋다. 그렇게 하고 있어요.
기 때문에.
주식은 테슬라를 샀지만 나의 애국심 변하지 않았다. 기아를 사랑합니다.
겉에는 볼게 내가 이제 운전하면서 긁은 흔적들?
이렇게 차 굴곡이 거져 있는 게 차에서 되게 기술력이래. 이거 굴곡 하나하나 하는 게.
바람의 저항 이런 건가?
그래서 이런 거 하나하나가 되게 돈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이런 크롬이 고급스러움을 상징하는 뭐 그런 크롬을 넣으면 더 약간 멋져 보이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내가 뭐 옵션을 할 때 플라스틱을 크롬으로 바꾼 게 뭐 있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
아,
맞아.
그 차이가 되게 크더라고.
그러면 일부러 플라스틱으로 하면 약간 싼마이 느낌 나는데 크롬으로 했을 때는 이렇게 보는 느낌이 아예 틀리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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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트렁크부터 그럼 우리 뒤져볼까?
여기 이제 내가 이거는 내가 한 거 아니고 누가 긁고 갔어.
어머 어머, 심하게.
안 잡았어?
에이, 언니가 지나가다 뭐 박았는데 상한 거 아니야?
아니야. 내가 박은 거는 반대쪽이고
뿔빡 힐이 막 그게 아니네. 색깔이.
휠도 조금 큰 걸로 바꿨나?
아, 이게, 휠도 큰 걸로 바꾸고, 그럼 휠이 몇 인치예요?
그랬어. 그거는 모르죠.
카메라를
찍어주시면 안 돼요?
여기 카메라가 있는데 우리끼리 얘기해.
등지고 계셔.
아, 뜨거, 씨발! 이게 저공해 차량.
저공해,
그래서 이렇게 할인이 붙어있더라고. 그거 되면은 주차장 할인 되지, 그쵸?
맞아. 주차장 공항에서 50% 할인되고 남산터널 갈 때마다 원래 통행료 내잖아.
오.
네.
아,
2,000원씩.
그것도 안 내. 면제.
안네.
그러니까 환경적으로도 되게 좋은 차라서.
이거 뭐야?
빠바바밤.
아니 근데 깔끔하다 생각보다.
왜 날 보면서 얘기해?
그래? 뭐, 다들 뭐 어떻게 하고 다니는 모르겠네.
깔끔하네 언니? 아니 뭐 이렇게 깔끔하면 뭐.
근데 엄청 깔끔한데 뭐가 없어.
그리고 내가 뭐 없을 거라고 했잖아요.
생각보다 뒷공간이 넓다.
그치? 그게 SUV의 매력 아니야?
맞아, 그치.
그치?
네?
그리고 이 아니 차 이거를 이렇게 앞으로 넘길 수가 있잖아, 쟤를.
아, 이거 넘기면 누울 수 있구나.
아, 그럼 더 차박하기 좋겠다.
아, 그렇겠다. 이걸로도 차박이 가능하겠다.
얘 뒤로도 제껴져요? 뒤로는 안 제껴지나?
아, 뒤로는 안 되고 앞으로 되지.
아, 앞으로만.
이거 이렇게 해서 앞으로 당기면.
또 따로따로 되네.
이렇게.
SUV인 게 이 트렁크 보니까 티가 난다. 이건 뭐예요?
돼지 젖꼭지.
이건 뭐예요?
마사지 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여러분, 뭐 되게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거 마사지 기구입니다.
아, 그 이상하게 생각 안 하고 거기다 두지 마세요.
뭐야? 가운데 꽂혀 있는 거는?
뭐야?
가습기.
공기청정기.
공기청정기.
미안.
땡.
거의 다 용돈 언니 도쿄 갈 때 임실치즈 사 먹어.
그런 거면 안 돼? 이거 차 추천, 이 차를 고려하는 사람들한테 추천하는 그냥 팁 같은 거.
추천하는, 만약에 그 운전에 자신이 없고 첫 차로 뭐를 살까 하시는 분들에게 강추 드릴게요.
네. 네. 가격은 얼마 주고 샀죠?
얼마지?
그리고 구매하고 나서 유지를 하는 동안에도 이제 좀 할인을 받으니까.
유지비도 저렴하고 기름 꽉 채워도 한 5만 원 조금 5만 원, 6만 원 왔다 갔다?
근데 얼마 정도 타요? 5만 원 정도면은.
글쎄.
지금까지 김진아의 아버지 차 잘 봤습니다.